어디서 꽃향기 같은 거 안 나요?
눈을 떠 바라보아요. 그대
시청자가 전부 남자들이라 밤꽃 냄새가 진동을 하...
형, 그런 말하면 여자들이 싫어할 텐데.
내 채널엔 여자 없어. 나는 요즘 영상들의 댓글을 보는 재미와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채널 분석을 보는 재미에 빠져 있어. 은근히 즐기는 것 같다고? 대놓고 즐기고 있어. 자주 보는 댓글들이 가장 재밌다고 얘기해주고 조회수 대비 추천수가 높은 이 두 영상들의 댓글인데, 비인기 차종 리뷰였다 보니 조회수는 x5에 비해 현저히 적지만 뭐 많은 걸 바라고 한 건 아니니 이렇게 즐겁게 봐줬다는 거에 만족을 느끼고 있어. 그런데 이런 게 보이더라. 유일하게 시청 하락 구간이 있던 영상이 있길래 어딘지 봤더니 사 편에 옷장에서 옷 벗으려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어. 여기까지만 보면 자동차 얘기가 아니구나 싶어서인 듯해. 그렇게 뉘우쳤어. 다이어트 같은 건 혼자 알아서 하고 영상으로는 올리지 말라는 뜻이구나. 그래, 구독자가 원하는 걸 해보자. 그래서 최대한 구독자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해보자 생각하고 있어. 본인 차량 협찬해 주신다는 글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이렇게 본인의 차를 시승차로 내주겠다는 게 이게 참 어려운 결정인데, 딜러사에서 시승 차량을 받는 게 아닌 개인의 차를 협찬을 받아 시승을 한다는 건 사실 쉽진 않아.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시간을 맞춰 만나는 것도 그렇고 다 덜렁이들 뿐이라는 것도. 어, 트럭은 면허가 없어. 아, 이건 너무 겹치는 것 같은데. 이건 좀 괜찮긴 하겠다. 이건 뭐야? 둘이 친구야? 진심이란 것도 알겠는데 이건 내가 조금 더 생각해 볼게. 그리고 진짜 이런 댓글들, 하, 이거 이상의 칭찬이 있을까? 이런 글을 받는다는 게 이게 취미로 시작해본 건데 사실은 C급이지. 아, 이건 현우 터졌었다. 어, 너는 빨리 다시 구독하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얘는 뭐라는 거야 또? 다이어트 중인데 나보고 부산 가서 뭘 먹고 오라고? 너 형 어디 사는지 아니? 거기서 대각선 끝자락 언저리 살아. 깡통시장은 어디고 깡돼후는 또 뭐고. 그리고 형 다이어트 유튜버라고 매 편마다 얘기하고 있는데 난독증이야? 아니 내 말을 안 듣는 거야? 이런 와중에 네 아바타가 되라는 거야? 안 먹고 오면 구독을 취소해. 야, 나 유튜브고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. 이게 부탁이야, 협박이야? 저런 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아이고 무서워. 일단 왔는데 너 구독 취소할까봐 온 건 아니고 돼지갈비 튀김이라니 처음 듣는 음식이라 궁금하기도 하고 부산 와본 지도 오래됐고 휴일에 할 것도 없고 뭐 오늘 치팅데이다 맘 먹고 왔어.
깡통시장. 육이오 때 미군들이 남는 보급품 캔 종류들을 팔던 곳이라 깡통시장이라고 오는 길에 택시기사님이 얘기해 주셨어. 난 재래시장을 좋아해. 온갖 음식 냄새와 더불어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곳. 유명 관광지에 있는 재래시장들이 보통 많은 매체들에 노출돼서 유명한데 본인들 사는 곳 주변에도 이런 재래시장들이 있을 거고 그 안에 숨은 맛집들은 어디든 있으니 이런 곳 좋아한다면 동네 재래시장도 한 번씩 가보면 좋을 거야. 유명한 곳이라는데 생각보다 가게는 작네. 인자하게 생기신 어르신 한 분과 젊은 친구들 몇몇이 일을 하고 있네. 오후 한 시쯤 도착했는데 대기가 한 팀이라 금방 앉을 수 있었어. 주문하고 얼마 걸리지 않아 음식이 나왔는데 먹어보니 음... 순살치킨? 혹은 닭강정? 이 튀김 안에 어느 정도 단단한 식감의 닭고기가 아닌 물컹물컹한 돼지갈비의 씹힘. 사실 안에 뭐가 들었다 말 안 하면 뭔지 모를 식감이야. 돼지고기인지도 모르겠어. 부드럽긴 해. 그래서 맛있냐고? 원래 튀기면 신발도 맛있어. 어, 맛은 괜찮아. 젊은 친구들이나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. 형은 슬슬 단 거하고는 이별할 나이라. 그래도 닭강정과 순살치킨 그리고 요놈 이렇게 셋을 두고 뭘 먹을 거냐 한다면 나는 뼈 있는 치킨, 그중엔 이걸 먹겠어. 거기다 가격도 착해. 유명 맛집인 거에 비해 이런 가격이면 참 감사한 거지. 아, 그렇게 앉아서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. 혹시 저 글을 쓴 사람이 여기 사장님? 내 구독자가 날 보려고 여기에 오게 만든 건 아닐까? 그렇다면 내가 왔다는 걸 알려야 하잖아. 소심한 나는 용기를 내보기로 했어.
혹시 그 호구형? 아, 아니, 아니에요. 예.
그렇지. 그럴 리가 없지. 아, 쪽팔려. 이러려고 태어난 게 아닌데 자꾸 이렇게 현타 오는 상황들이 만들어지지. 어쨌든 형은 먹었다. 너 구독 취소 하나 내가 계속 지켜본다. 그렇게 먹고 나오는데 좀 느끼한 걸 먹었더니 매콤한 국수가 땡기네. 비빔당면? 어, 이런 것도 파네. 그래서 이거와 김밥을 또 가볍게 조져줬어. 근데 앞집을 갈 걸 그랬나? 오뎅 국물이 맛없긴 쉽지 않은데 비빔당면은 또 왜 이렇게 짜고 김밥은 들은 건 없는데 맛은 괜찮았고 암튼 클리어하고 아직 어린 둘째의 층간소음 때문에 항상 죄송한 아랫집 어르신께 드릴 선물도 좀 사고 그리고 부산역으로 돌아오는데 아, 부산에 왔으면 돼지국밥 한 그릇은 또 조지고 가줘야 하잖아. 내 위한테 국밥 한 그릇 괜찮겠냐? 물어봤더니 괜찮대. 그래서 부산 올 때마다 들르는 본 국밥으로 향했지. 뭐 더 맛있는 곳도 있다는데 역 앞에 있으니 다니기 편하고 또 여기는 국물이 그리 뜨겁지 않아서 한 그릇 후딱 마시기 딱 좋아. 그렇게 또 한 그릇 후다닥. 돼지갈비 후라이와 비빔당면 한 그릇에 김밥 두 줄, 마무리 돼지국밥까지 먹는데 딱 두 시간 삼십 분 걸렸고 열차 타러 돌아왔어. 덕분에 잘 먹고 다녀간다. 아, 그리고 이것도 진짜 딱 한 번 해본 거야. 니네 여기다 또 말도 안 되는 거 써놓는다고 나 안 한다. 형 바쁜 사람이야. 그 엔간하면 컨텐츠는 좀 내가 알아서 할게. 뭐라든 재밌을 것 같다는 말에 실망시키지 않도록 준비할게. 그럼 이만.